안녕하세요. 노무사가될영으니입니다. 2차 노동법의 쟁점이 될 수 있는 주요한 최신 판례의 판시사항과 판결 요지를 보면서 그중 일부 내용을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판례는 1년제 기간제 근로자에게 발생하는 연차일수가 논란이 된 사안입니다. 한 요양병원에서 1년 기간제 근로자에 대하여 고용노동부의 배포 자료와 근로감독관의 계도를 통해 근로자에게 26일에 해당하는 연차수당을 지급하면서 대한민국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안인데요. 이에 대해 대법원은 1년 미만의 근로자의 경우 근로기준법 제60조 2항만 적용되어 1년 기간제 근로자의 경우 연차 휴가일수는 11일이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이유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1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에게 부여되는 연차 휴가일수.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사용자는 1년간 80% 이상을 출근한 근로자에게 15일의 연차 휴가를 주어야 하고 계속하여 근로한 기간이 1년 미만인 근로자 또는 1년 80% 미만 출근한 근로자에게도 1개월 개근 시 1일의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 또는 연차휴가 수당 청구권은 근로자가 전년도에 출근율을 충족하면서 근로를 제공하면 당연히 발생하는 것으로서 연차휴가를 사용할 해당 연도가 아니라 그 전년도 1년간의 근로에 대한 대가에 해당한다. 또한 1년간 80%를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발생되는 15일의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는 다른 특별한 정함이 없는 한 그 전년도 1년간의 근로를 마친 다음 날 발생한다고 보아야 하므로 그 전에 퇴직 등으로 근로관계가 종료한 경우에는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에 대한 보상으로서의 연차휴가 수당도 청구할 수 없다. 또한 기간을 정하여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의 경우 그 기간이 만료됨으로써 근로자로서의 신분관계는 당연히 종료되는 것이 원칙이다. 앞서 본 바와 같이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는 다른 특별한 정함이 없는 한 그 전년도 1년간의 근로를 마친 다음 날 발생한다고 보아야 하므로 그 전에 퇴직 등으로 근로관계가 종료한 경우에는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에 대한 보상으로서의 연차휴가 수당도 청구할 수 없다. 만약 피고 2의 주장과 같이 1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에게 근로기준법 제60조 제2항뿐 아니라 제1항도 함께 적용한다면 근로기준법 제60조 제2항에 의한 연차휴가 11일에 더하여 제1항에 의한 연차휴가 15일까지 총 26일의 연차휴가가 부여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그러나 근로기준법 제60조 제4항은 가산휴가를 포함한 총 휴가 일수는 25일을 한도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피고 2의 주장에 의할 경우 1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는 장기간 근속한 근로자의 휴가 일수인 25일을 초과하는 휴가를 부여받게 되는데, 이는 연차유급휴가에 관한 근로기준법 제60조 제4항의 문언에 따른 해석의 범위를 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장기 근속 근로자와 비교하여 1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를 더 우대하는 결과가 되어 형평의 원칙에도 반한다. 연차휴가를 사용할 권리, 연차휴가 수당 청구권은 근로자가 전년도에 출근율을 충족하면서 근로를 제공하면 당연히 발생하는 것으로서 연차휴가를 사용할 해당 연도가 아니라 그 전년도 1년간의 근로에 대한 대가라는 점과 일정 기간 출근한 근로자에게 일정 기간 유급으로 근로 의무를 면제함으로써 정신적, 육체적 휴양의 기회를 제공하고 문화적 생활의 향상을 기하기 위한 것이라는 연차휴가 제도의 목적을 고려하면 근로기준법 제60조 제1항은 최초 1년간 80% 이상 출근한 근로자가 그 다음 해에도 근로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전제로 하여 2년 차에 15일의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는 취지로 해석함이 타당하다. 즉 근로기준법 제60조 제1항은 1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1년의 근로계약 기간이 만료됨과 동시에 근로계약 관계가 더 이상 유지되지 아니하는 근로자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판례 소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노동법 2차에 출제될 수 있는 최신 주요 판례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